다른 애들도 나올 거예요.
네, 조심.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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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어, 대구 어, 분들이 혹시 계신가요?
어, 많이 계시네요.
아, 부산 팬분들, 울산 팬분들, 대전.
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오!
어,
제주도.
어, 진짜요?
어,
서울.
어.
어, 두 번 손 드신 분들. <laughs> 장난 아니야.
두 번 손 드신 분들은 아마 어, 부산 출신이나 서울에 살고 지금, 아, 지금 서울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 뭐 약간 그런 식일 거예요.
네. 근데, 네. 어,
아, 집이 두 개인 분.
집이 두 개인 사람.
오.
어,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정말.
네.
어, 밖에 아까 비가 오는 것 같던데.
밖에 비 와요?
아니요? 아, 비가 오진 않았어요. 죄송해요. 올 듯 말 듯. 올 듯 말 듯한 날씨였어요. 어? 비 말이야. 아니요? 흐렸잖아, 아까 날씨.
아니, 그냥 어두워진 거예요.
아, 그래?
시간이 있어서.
그냥 어두워졌다고 하네요.
시간이 좀.
<laughs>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제가 어,
네, 먹었어요.
네, 먹었어요.
저기 도시락 먹었어요. 와, 식사하셨어요? 배가 또 많이 고프시겠구나. 혀 꼬인 것 같은데요? 들으셨죠, 다들? 네.
막창 먹고 가세요.
네?
막창이요?
막창 먹고 가세요.
저희 안 그래도 그 얘기 했어요, 저희끼리.
네.
막창 먹고 가자고.
마이크를 켜야지.
켰어?
어.
아, 아, 네, 아.
뭐 하지?
아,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부산에서 팬사인회를 하고 했는데 다 같이 인사를 안 했네요.
네.
아론 형 오면은
아, 안 했구나.
어, 어, 그렇네요. 오늘 여기서 해야겠다. 이제 아론 형 오면 하고 <clears throat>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냥 이러고 있었어요.
저희 뭐 오늘 끝나고 막창을 먹는다 라는 얘기도 했고.
어떤 거? 공연이 끝나고?
응?
오늘요?
응.
아, 진짜요?
팬분들이 막창을 먹으러.
근데 그런 얘기 안 했거든요. 혼자 한 거 아니야?
아, 누구랑 했지?
어, 아까 아까
그러니까 먹으면 어떨까라고.
안녕하세요.
네.
먹으면 어떨까? 아니, 먹으면 어떨까 보다는 대구에는 뭐가 유명하지? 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대구에 뭐가 유명한가요?
그거 팔공막창? 맞나?
고, 근데 막창이 제일 그 어.
대구 꿀찜. 아니야, 꿀찜? 네?
대구탕.
대구탕.
어.
네.
대구에서 최민기가 유명하다는데요.
진짜요?
<laughs> 네, 그럼 먼저 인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W입니다.
뉴이스트 W입니다.
네. 그러면 또 얘기는 얘기지만 사진 찍으면서 할까요?
그럴까요?
네.
네.
저부터 찍나요?
네. 자, 혹시 렌이 해줬으면 하는 포즈가 있으시면은 말씀해주세요. 너는 서 쳐주세요. 오, 육, 칠, 너네 누나 소개시켜줄래? 햇살보다 밝은 웃음 순수함에 빠졌어. 누나 소개시켜줄래? 끝.
네.
네. 혹시 해줬으면 하는 게 있나요?
섹시한 거? 오, 이거 제일 어려워.
진부예요.
네?
대구?
대구 뭐 몸으로 대구 한번 표현해 주세요.
대구? 대구를 대구 막창을 그러면은 몸으로 표현해 주세요.
대구. 네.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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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오. 네, 혹시 다른 거 있으신가요?
네.
네?
네? 잠꼬대를 쳐주세요.
잠꼬대.
네.
오, 육, 칠, 네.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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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꼬대
깨어나더 그 이름 불러요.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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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꼬대 난 또 졸려요.
난 또 졸려.
네. 아우.
네.
마지막으로 포즈. 포즈로 할게요. 춤 말고 포즈
네.
네.
하나만 더 해주세요.
네? 패션, 패션왕?
섹시한 거.
패션왕, 패션왕.
패션.
패션왕.
패션왕.
패션왕. 네. 패션왕 그때 제가 미니 팬미팅 때 보여드렸던 거를 하면 돼요.
패션왕은 종현이가 너무 잘해서. 네.
보셨으니까 그때.
네. 네, 다 찍으셨나요?
어, 멋있는데?
감사합니다. 자, 다음.
네. 아, 그럼 제가 해보도록 하지요.
네. 진짜 패션왕을 보여주세요.
네.
네, 원조입니다.
혹시 JR이 해줬으면 하는 포즈가 있으신가요? 네?
셀카 찍는 포즈?
그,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이 포즈 뭔지 알겠다.
네, 혹시 다른 거 있으신가요?
춤이 없는데 티격태격.
예뻐. 오, 육, 넌 정말 예뻐.
셋, 정말
어, 몰라, 나도 기억이 잘 안 나. 어. 넌 정말 예뻐.
아, 맞네.
오, 육, 넌 정말 예뻐. 뻐, 뻐기다 하, 하, 하지마, 마, 마 어쩐지. 어이구. 네, 다른 거 있으신가요?
유유유유. 어, 이거 사실 말인데?
어, 뭐, 무슨 노래?
예뻐의 유유유유를 좀.
You.
아, 이거 아니야? 에, 에, 이거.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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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어, 유유 아닌데?
네, five, six, seven, eight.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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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기억이 안 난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었어.
다른 거 있으신가요?
어니 어니부기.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포즈 하나만 더 하고 다음 사람 찍을게. 에? 패션왕 해주세요.
패션왕 좋지.
어,
오.
이게 오, 각도가 예술이에요.
예, 좋습니다.
각도가 살아있네.
그러면은 다음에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슨 소리였지?
누가 아니 저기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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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귀, 귀신 있나요?
<laughs> 누구지?
<laughs> 어이구.
잘 잘못했어 이거 아니야?
잘못했어. 그, 그 윙크하는 거 아니야? 윙크?
후! 네. 다음.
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실룩실룩.
너는 소도 부탁드리네요.
누가 소개시켜줄래? 햇살보다 밝은 웃음 순수함에 빠졌어. 누가 소개시켜줄래? 아직은 어설퍼도 정말 지켜줄 수 있어. 원우
<laughs> 네, 아, 하고 이제 포즈로 포즈 두 개 정도 더 해볼게요. 곱창 먹는 모습.
곱창. 여기 곱창이 있어요. 네.
자, 다음 거.
다음 거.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제가
네, 네, 다음 아론요.
아론이요.
제가 마지막이구나.
네.
네. 어떤 걸로 할까요? 너는 소? 아, 예.
노는 소를 다 좋아하시는구나.
아, 그 부분 말고
와,
나 누나, 아, I wanna.
원하 누나. 자, 오, 육, 칠, 넷.
네.
원하 누나, 아, I wanna 너는 누나. 원하 누나, 아, I wanna 너는 누나. 어, 네. 다음 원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부잉 부잉.
뿌잉뿌잉.
자, 갑니다.
오.
하나, 둘, 셋.
뿌잉뿌잉. 뿌잉뿌잉.
볼에 바람도 넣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뿌잉뿌잉.
네. 윙크도 한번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뿌잉뿌잉.
네.
네. 다음.
다른 거 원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내 생각.
뇌생남 포즈.
뇌생남. 어떻게 한다고요?
형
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한쪽은 이렇게요. 한쪽 손. 한쪽.
아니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따봉. 어, 머리가 되게 좋다는 거지.
최고, 최고. 네, 삼, 이, 일. 네.
네, 다른 거 있으신가요?
아우. 네.
높은 걸로 할까요? 아니면 낮은 걸로 할까요? 둘 다. <laughs> 낮은 걸로 할게요.
Well, it's beautiful flower.
높은 거 할게요.
아.
네.
아, 아, 네.
네. 오늘이 할로윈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와.
아이고.
네, 저희 뒤에 가온하시 분께서 카메라를 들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안녕하세요. 아, 깜짝 놀랐네. 아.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할게요.
뭘로 할까요?
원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총?
총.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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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자, 총을.
자, 그거 말고 다른 총. 다른 총.
그렇지, 총이 좀 커야 돼, 형.
총이 좀 커야 돼요. 갑니다.
형 스나이퍼다라고 생각하고.
어, 대포, 대포.
아, 바주카포 좋아. 어, 바주카포 괜찮아.
바주카포를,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어, 잠깐 멈춰주세요. 잠깐 멈춰주세요. 네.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 같이 찍을까요?
단체로 찍을까요? 네.
네, 혹시 원하시는 포즈 있으신가요? 잠꼬대 오프닝은 저희가 다 누워야 되니까 네, 다른 거 할게요.
네. <laughs>
단체로.
예뻐를.
자, 오, 육, 칠, 네.
네, 다른 거 있으신가요? 해요? 아, Hey Love five, six, seven, eight. Hey love, thank you 고마워. 우리와 함께 해줘 언제라도. 지금처럼 한 걸음 더 그대에게 Hey love.
노래만 부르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저는 네, 이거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가운데서 노래만 합니다, 원래.
<laughs>
네.
네.
자, 다른 거 있으신가요? 네? 발랄한 모습.
자, 발랄한 모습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다른 거는요? 네? 어디 점프요? 아, 오, 육, 자, 어디부터 해야 돼요, 그러면? 어, 그래. 오, 육, 육. 옷이 무거워요.
<laughs>
옷이 코트라 가지고.
네, 다음. 머리 위로 큰 하트.
네? L, 오, 육, 칠, 팔.
아, 엘브이. 여기서 봤을 때 누가 L일까요? 여기가 L이야? 오케이.
다른 거는요?
마지막 하나 더.
아, 저, 네. 네. 마지막 포즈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라고요? 키오우? 히어로. 히어로.
히어로. 자, 갑시다.
네?
스파이더맨 말고
나 이거
아이언맨, 토르, 스파이더맨 말고 뭐 있지? 뭐가 있을까요? 추천받습니다. 슈퍼맨. 내가 슈퍼맨 할게. 아론 형은 생각했어? 오케이 오케이.
원더우먼 해달라는데요?
네, 오른쪽도 한번 보고. 네, 여기까지 하고 저희 포토타임 종료하고 사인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밥 드셨어요? 아, 네. 네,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추천? 추천해달라고요? 회식.
회식. 회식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네.
어... 음...
바베큐 파티 하고 싶어요. 다음이 왜 없죠? 있을 겁니다. 뭐라고요? 아... 끝나고 뭐 드실 거예요? 네? 막창. 역시 요즘 막창 드라마가 재밌지.
막창.
어.
나는 나는
그렇게 영혼 없이 재밌어요. 누가 했어요? 반사신경이에요?
막창 맛있지. 그거 그건 먹어봤어요? 막창 말고 첫창. 아, 네. 아니에요.
역시. 좋아, 좋아. 형 근데 한국어 많이 늘었네.
여러분, 백호가 제일 좋아하는 술은 뭔지 알아요? 대범주. 네, 맞아요. 알겠어요. 아, 들었네. 아, 예. 뭔 얘기할까 우리?
궁금한 거 있으신 분?
알겠습니다.
궁금한 거? 없어요?
질문 타임 갈까? 질문 타임? 질문 있으신 분, 네. 아재 체크.
책에서 본 거, 아까 부산에서 본 거, 부산에서 본 책.
책. 그 책, 그 차 있는데? 아, 봤어요.
기억나는 거 없어요?
기억 안 나. 미안.
여러분들 네. 안 추워요? 추워요? 안 추워요? 더워요?
아, 그래요?
추워요?
네.
아잉. <laughs>
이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는데 다들 여기 이렇게 숨어 있다. <laughs> 내가 여기다 사인을 해야 되는데 얼굴에 약간 이제 그림자가 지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인을 했는데 그게 내 얼굴이 아닌 줄 알고 내 얼굴에다 <laughs> 사인을 같이 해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나?
러브가 더 예뻐요. 네? 꽃의 요정 같다고? 고마워요. 어? 나? 진짜? 그래서
그럴 수 있어. <laughs> 네, 아 맞아. 뒤에 사진을 또 찍는구나. 미안해. 미안해요. 아직 둘 남았어요.
미안합니다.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아, 이쪽 오른쪽 분들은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오늘 어땠어요?
네, 오늘
네? 이동? 무슨 이동?
아, 그, 그, 아. 근데 아홉 시 십칠 분이라서요. <laughs> 네, 어, 시간이 참 빠르네요. 네, 네.
진짜 빠르다.
그 저희가 이제 Where You At 활동이, 그쵸, 활동이라고 해야죠.
네, 네.
활동이 이 진짜로 이제 끝이에요. 이게 음악 방송은 뭐 결국에는 끝이 나지만 오늘 팬사로 이제 Where You At 활동은 네, 끝입니다.
오늘 네, 팬사로
근데 더하면 네. 다음에 나오는 앨범이 더 늦어질걸요? 네? 동전을 돌려요? 공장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공장?
네. 저도 잘 들려요. 네. 오늘 옷 다 예뻐졌죠?
고마워요.
네. 고맙습니다. 겨울이에요.
고마워요.
겨울이다.
네? 맨날 겨울이면 좋겠다고요?
어, 아,
추워요. 네.
그렇구나.
겨울이 좋냐 여름이 좋냐?
나는 여름이 되면 겨울이 좋아. 또 겨울이 되면 여름이 좋아.
그죠? 그게 그게 사람이에요.
이게 진짜 어쩔 수가 없어. 맞아.
네.
겨울 되면 아 겨울에 왔으면 좋겠다 이러고 여름 되면 아 겨울 왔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민기면 아 백호 됐으면 좋겠다.
<laughs>
아 민기 됐으면 좋겠다.
뭐?
네, 아 그냥 해봤어요.
네.
<laughs> 네, 어쨌든
그
네.
오늘 이제 이제 대구에서의 팬사인회를 마지막으로 이제 웨어유의 활동이 마무리가 되었네요. 네, 어, 웨어유의 활동하는 동안에 정말로 많이 응원해주시고 또 많은 걸 많은 체험, 뭐 마, 많은 경험이 또
네.
감사합니다.
체험한 거예요?
새로운 경험, <laughs> 체험, 많은 많은 새로운 추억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맞아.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 진짜로 이제 활동이 끝났잖아요.
정말
네. 다들 아쉽죠? 네.
어떤 게 제일 아쉬운가요?
저희
우리 못 보는 거? 왜 못 본다고 생각해요?
네. 네?
자주 자주 볼 수 있을 거예요.
자주 보는데?
네.
지금도 보고 있고.
네.
아니 근데 저희가 이제 쉴 때 쉬는 거 아니고 저희가 뭐 많이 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죠. 저희가 최대한 어, 활동할 때랑 차이가 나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차이가 안 나는 것처럼 최대한 할게요.
네. 네네네.
네.
저희가 많이 뭐 해드리게 해드릴게요.
네. 저희 정말 이번 활동 기간 동안 아까 종현이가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로 뭔가 새롭게 겪은 일들도 되게 많았고 새로운 추억들이 되게 많았어요.
왜냐면
네, 이번 앨범은 진짜 특히 뭔가 준비할 때부터 되게 많은 일도 있었고 활동하면서도 되게 좋았고 네, 너무 저희한테 진짜 잊을 수 없는 앨범 활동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다, 네, 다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민기
어, 너무너무 고맙고, 어, 진짜 고맙다는 말밖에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어, 미안해요. 자꾸 <laughs> 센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자꾸 보고 싶다고 하니까 되게 마음에 조금 걸리고. 아, 진짜 너무, 너무 사랑해요, 여러분. 네. <laughs> 너무 항상 얘기할 때 막 이런, 이렇게 얘기해요.
귀엽네요. 아우.
네, 아무튼 진짜 너무너무 즐거운 활동이었고 빨리 컴백해야죠, 또. 우!
어, 렌은 언제 봐도 귀여운 것 같아요. 네, 어, 정말 귀염둥이.
네. 아, 귀여운데요.
네, 어쨌든 이제 네, 그렇네요.
네. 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어, 진짜로.
어, 이제 서울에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대구에서 오신 분, 네. 오, 생각보다 많이 오셨네요.
네, 어쨌든
어, 다른 데서 오신 분들도 이제 대구 오셨으니까 이왕 오신 것에 많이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네. 문 닫았다고? 아니야. 이십사 시간 있을 거예요.
문 연 데도 있을 거예요. 네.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재밌게 놀다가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정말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정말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덕분에 정말 여러 가지 행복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늘 행복했습니다. 네, 이번 활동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도 기대가 되는 활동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팬 러브 여러분들도 다음을 기대를 해주시면 더 열심히 준비를 해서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또 우리 아론 양이 멋있게
와, 내가 마지막이구나.
네, 우리 막내.
매생남처럼 남자답게.
네, 알겠습니다. 아, 어, 이번 활동하면서 어, 일단 어, 저희에게 저희에게 맞죠? 어, 맞지. 저희에게 이제 많은 행복을 느끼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많은 추억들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수고 많으셨어요, 저희 러브 여러분들. 네, 어, 저희가 이제 최대한 빨리 또 앨범 준비하면서 어, 네, 오래 안 기다리도록 네, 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한번 네, 하하.
하하.
어렵네요. 어려운데. 어,
네, 네. 그럴까요?
어, 시간이 가능한가요? 그 정도의 시간이.
네, 그러면은 짧게, 네, 다 같이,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짧게 포토타임을 마지막 단체로 할게요. 네. 오늘 뭐
자, 마지막 포즈니까요. 뭘로 하고 싶으세요?
마지막 포즈.
단체 하트?
하트.
단체 하트?
하트를 해봅시다.
네, 단체 하트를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잘 안 하시죠?
뉴이스트 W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다들 조심히 들어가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사랑해요. 고마워요.